김승록 선생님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네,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일당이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에게 아까 우리 김수열 대표께서 소개했죠. 저는 KBS 코미디언이자 영화배우이자 탤런트이자 연극인, 그리고 광고 모델, 그리고 공연 기획자로 열심히 여러분 앞에 서고 있는 김정수 인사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제 마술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만히 들고만 있어요. 딴짓하지 말고. 네, 개딸만 패는 게 아니야. 내 말 안 들으면 무조건 패. 이재명을 구속하라! 아이, 새끼들.
손가락! 아유, 시끄러. 이 새끼들. 아유, 자식들 이렇게 방해를 놓고 난리야. 없어.
뚫렸죠? 뻥꾸가 나 있습니다.
제대로 해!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아가씨 앞에서는 뱀이 나오고 우리 선생님들 앞에서는 희망찬 뭐가 나올까요?
어머.
색깔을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금덩어리. <laughs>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외쳐주셔야죠. 야, 우와!
와, 어우. 계속 나오네. 와. 와, 어떻게 된 거야?
할 줄 아네? 많이 컸네. 스님, 관세음보살.
어머! 와!
아, 뽀록 났다, 뽀록 났어.
뽀록 났어. <laughs>
자, 이렇게 든 게 또 여기에 보시면, 네, 이럴 때 박수 쳐주셔야 돼요.
왜?
이게 매직입니다. 이게 매직입니다. 네.
와, 와, 와.
네, 이게 매직입니다. 어디다 대고 구멍이라 그래. 아유 참. 터널. <laughs> 터널.
번호야.
<laughs> 저 누님이 뭐라고 그러잖아. 순정TV 누님이 구멍이 뭐니? 네, 사과하세요.
아, 미안해.
네.
아이, 내 동생이야.
짧어 너무.
아유, 동생인데 왜 또 누나로.
우리 순정TV 동생 미안해.
네.
요자 붙이라고?
미안해요.
오케이. 받아주시는 거죠?
제가 동생이에요.
아, 네가 동생이에요?
아유, 예.
제가 동생이래.
아유, 왜 그러신가.
아, 그랬어? 알았어. 자, 요번엔 두 번째 마술 나갑니다.
동생이.
자, 분명히 뺐죠? 요거를 다시 생기게 만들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예.
자, 500원씩 거두세요. 500원씩. 500원씩 거두세요. 아멘. 이게 나타날까요? 안 나타날까요?
나타나요. 어.
없지롱. 왜 없냐? 여러분이 박수가 없어서 안 나오는 겁니다. 자, 박수를 힘차게 보내주세요.
아, 다시 하면 또 나온다.
김수열 엉덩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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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여기 분명히 있죠? 까불고 있어? 너 일로 와봐. 이 김승목 선생의 전과 3범이야. 폭력. 조심해. 야, 개쌀들 조심해.
어? 안 왔어.
이게 매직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되죠? 박수! 박수 아니면 무대 쪽으로 현찰을 막 던져주시는 거야. 카드는 필요 없어요. 카드는 신고하면 끝나기 때문에.
동전.
자,
<laughs> 보내야 돼.
예술입니다. 그쵸?
동전이 없.
이게 매직입니다. 자,
저 가방에 있어.
요번에 이제 세 번째 마술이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진짜 힘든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이 뭐 여기 좀 슬픈 얘기지만 목 매들 때, 예, 아니면 치안이 뒤에서 딱 할 때 풀르는 방법입니다.
어.
이거 풀를 수 있을까요? 못 풀을까요?
못 풀러요, 우리는.
네?
우리는 못 풀러.
여러분은 못 풀르지요.
네네.
순정TV 누나는 풀러요. 왜 그러냐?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laughs> 농담이고요. 자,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자꾸 날 들어 누나라 그래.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우리 보조한테 한번 시켜볼까요? 보조 한번 해보세요. 자, 뒤로 당기세요. 아니, 무슨 말씀을 곧다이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당기세요. 아니, 이렇게 해서 당겨서 풀어보세요. 나처럼 풀어보세요. 네, 죄송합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지 며칠 안 돼가지고 상태가 좀 안 좋아. <laughs> 승로가 이거나 들고 있어라. 안 되겠다. 아. 자, 보세요. 넘겼죠? 자, 이렇게 됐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이럴 때 박수 나와야 돼요. 이게 매직입니다. 이게 정말 매직입니다. 어디 이 차관이 한번 해보실래요? 네? 정민이 오빠 나와봐요. 오빠, 정민이 오빠 안 돼? 이게 매직입니다. 멋있죠?
네.
네. 다음 주에도 또 기대하시면서 저는 이것으로 마치면서 구호 외치고 물러나겠습니다.
내 딸들.
안면 인식 장애라고 해가지고 얼마 전에 했는데 그게 안 먹혔어요. 그래도 또 며칠 전엔 무기한 단식이라고 또 외치더니 또 쌩 깠어요. 출퇴근 단식을 한다고 또 그건 금식이야. 재명아, 그건 단식이 아니고 금식이다. 자, 외치겠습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만세!
경산호 김문수 위원장님 만세!
만세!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이정희 차관님 만세!
만세!
이계성 대표님 만세!
만세!
의천스님 만세!
만세!
선봉스님 만세!
만세!
김수열 대표님 만세!
만세!
오늘은 몸이 아파서 못 나오신 손상대 교수님 만세!
만세!
그리고 광화문 애국 시민 여러분 만만세!